자, 한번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제의 신작 캐릭터 새로 한번 만들어볼까?
기다렸어.
네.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아니까.
예? 와, 뭐냐? 눌러? 어머. 와, 뭐임? 와, 와, 뭐, 뭐임? 우와. 우와. 내가 어떻게 했었더라? 빠르게 다, 다시 해볼까? 어, 이거에 이런 색깔에다가 이거에 별눈에다가 눈 크기 키우고 이쪽 하얀색, 눈썹 색상 빨간색, 문양이 어때? 이름 추천받습니다. 진지한 모래 멋이다. 어? 웃기는 인절미 멋이다. 어? 단순한 토마토. 어?
낙관적인 찜닭으로 가겠습니다. 어? 느긋한 잡초. 어? 협조적인 유성. 현명한 당근. 어? 자비로운 말벌. 어?
전설의 멋사. 어우, 레오닉 먹었다. 내 이름 전설의 멋사.
어릴 적부터 들었던 옛 전설 속의 세븐나이츠는 삼백 년 전 파괴신의 강림을 막았다.
<gasps> 헉.
이는 거야?
어? 뭔 소리지?
뭐해? 멍하니 서서.
어? 나 과거로 와버린 걸지도? 방금 그건 뭐였을까? 환영인가? 모니카? 에단 그랑시드 훈련 교관 퀘스트나 주시죠?
너희 조가 담당할 임무를 전달하겠다.
뭘까?
퀵슬롯에 자신에게 필요한 소비형 아이템을
저 이제 게임을 많이 해본 사람으로서 이런 건 이제 껌이거든요. 자용, 자, 자동 등록? 튜토리얼 터치해보세요. 아, 아, 튜토리얼 되게 기네? 좋은데?
이 정도면 준비는 끝난 것 같다. 출발해도 되겠.
한번 바로 가보자. 출발! 자, 세븐나이츠 레볼루션입니다. 좋은데?
그때 맞서 싸우던 계승자들이 펼쳤지.
이거 피씨 플레이어가
그땐
미쳤다. 아니, 요즘 모바일 게임 이러면은 와, 저 피씨 게임은 진짜 살아남기 어려운데?
붉은
저기 봐!
뭔데? 손해요? 연계 스킬. 어, 버튼을 연속해서 터치하거나 홀드하면 스킬을 연속해서 사용합니다.
엔트 마물들이라고.
삼? 음. 멋사. 오, 뭐야? 개 큰데? 잠깐만요. 잠시만요. 저 이제 이거, 이거 잡으라고요? 어머. 보스를 때리는 게 맞겠지, 아무래도?
어머. 어머. 잼라, 전설의 멋사. 나는 전설의 멋사. 어? 메뉴 런처 선택해보세요. 아이템 버튼, 카드. 삼성이네요. 레벨을 올리면 스킬 해금이 되고, 영웅 변신. 음, 고정. 오! 느려. 왼쪽으로 회피? 아래로 드래기. 아, 아래로 드래그? 오! 상당한데? 뒤에서 치라고? 요 녀석, 요 녀석. 고개 돌리는데? 야, 삼성이 이 정도 수준이면은, 우와, 뭐야? 멸! 칭칭칭칭칭칭. 죽어라! 저기가 급소인가 보네요.
멋사.
자동 전투 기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세부 설정 확인. 거리 설정, 요런 느낌. 자동 전투 세부 설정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사실 초반에는 안 건드리는 게 제일 좋아. 어머, 뭐야, 저거 그냥 칼로 깨지는 거야? 중요한 거라며. 중요한 거라며 그냥 깨고 가져가? 가짜 아닐까? 좋았다. 멸. 봤죠? 큰일 났어 얘들아. <laughs> 화들짝 달려오는 레이나.
큰일이야. 일지가 사라졌어.
지금 알았니? 나는 와서 그 소환하는 애까지 잡고 있었는데. 이래서 이래서 주인공 없으면 안 들어간다니까. 호다닥 올라갑시다. 메뉴를 선택하세요. 튜토리얼 상점 클릭. 어? 십 회 소환이네요. 사성 나오겠냐고요? 무료 일 회 소환 한번 할게요. 어머, 성냥인가? 자, 등불을 날려요. 어, 어둠의 군세, 불의 건병. 자, 가볼까요? 열 번 뽑을까? 윙크하면 사성이라고? 윙크 가자! 어? 어? 아저씨 나왔어. 아, 야, 그래 삼성 하나 나오면 이득이다 아님?
멋사.
야, 근데 맵 디자인 미쳤다.
색감이 좋다. 색감이. 프리텐리우스 이 세. 개야? 방송 살릴 수 있잖아요. 뽑기로. 루비가 해자임. 그래? 사, 사고 올까? 아 그래? 무조건 사야 돼? 아 그래? 한번 사볼까? 멋사. 제가 샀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자, 코 한번 만지고 눈, 눈, 보석. 불. 윙크 좀. 아이씨! 약간 그 강아지 한 마리 있었잖아. 강아지 앞에서 뽑자. 어, 이거 뭐야? 무대가 있는데? 여기서 뽑겠습니다. 슈룩! 꾹! 윙크? 아이씨. 야, 눈 찌르면 안 되냐? 자, 불. 윙크 해야겠지? 눈 찔러버리기 전에. 오! 저! 저! 오! 아따! 일 티어 뭐죠? 불 일 티어. 슈룩!
혹한보다 서늘한 불꽃이다.
오! 튜토리얼이잖아. 튜토리얼 키 아니야? 스파이크 대포?
추운 것보단 나을 거다.
슈룩. 불. 윙크! 오, 좋았다! 두 개 뽑았는데? 사성? 개해잔데요?
황제 죽지 않는다.
어? 파스칼 스태프. 파스칼 스태프가 영 티어야?
때가 되면 짐의 계획에 따라라.
야무진데? 어, 돈 벌었는데요?
심판에 망설임은 없습니다.
역캔데? 어? 야, 아까 나 쓰던 걔네?
제가 당신을 돕겠습니다.
오! 야무진데?
일단 저놈들부터 처치하자. 조금 험하게 갑니다.
응?
그건 안 돼요. 더 이상 안 돼요.
응? 응? 아, 파스칼 한번 볼까? 좋은데? 캐릭터 야무지다. 한쪽은 창, 한쪽은 봉이야? 사십 렙인데 딜이 막 나오진 않는다고? 아마 무기를 안 껴서 그럴 거예요, 지금. 음, 장비가 좋아야 돼. 저 딜이면 개센 거임. 아, 그래?
멋사.
영웅 결투로 가야 되나? 빛비. 아, 이거지. 좋았다. 가자. 얘들아, 덤벼! 오케이. 감성 충만 빠끄. 전설의 멋사. 덤벼라.
안되겠다. 나와라 스파이크. 어, 재밌네. 아, 역시 피브이피 유저들끼리 싸우는 게 제일 재밌긴 해. 덤벼라. 컷. 좋았다. 퀘스트나 하자고? 싫어. 랭커 찍을 거야. 덤벼 빅 레몬. 너의 시간 단 오 초 남았다. 오, 사, 삼, 이, 일, 멸. 어우, 실버! 자, 랭커 찍었습니다. 무려 구백 위. 구백오십일 위. 됐다. 와, 이십삼 레벨? 마트리? 하지만 나 십칠 레벨의 최고 아웃풋 전설의 멋사. 졌다.
조금 험하게 됩니다.
어머! 와! 저 뭔 캐야? 와. 전 브론즈 최고 아웃풋으로 갈게요. 브론즈 이백사십사 위. 멋사. 오케이, 오늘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다. 아. 재밌.